예, 저는 지금 크라비 아오낭 비치에 와 있습니다. 아오낭 비치의 상가 지역을 지금부터 촬영할 것입니다. 촬영 시작점은 크라비 아오낭 언덕에 있는 무슬림 사원입니다. 그래서 무슬림 사원 앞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무슬림 사원 앞에는 우리들이 널리 알, 에, 우리들에게 널리 알려진 아이비스 스타일 크라비 아오낭 호텔이 있습니다. 자, 무슬림 사원 앞에는 이렇게 바로 앞에 길 건너에 아이비스 스타일 크라비 아오낭 리조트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이곳서부터 거리를 촬영해 보겠습니다. 자, 현재 코비드 나인틴 때문에 많은 호텔들 그리고 레스토랑들, 기타 세븐일레븐, 마사지샵들이 문 닫아 있습니다. 하지만 태국인들이 꾸준히 찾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문 열고 영업하는 곳은 많습니다. 대략 칠십 퍼센트 정도는 문 열고 영업하고요. 삼십 퍼센트는 이와 같이 문 닫고 있습니다. 자, 왼쪽에는 크라비 아이비스 스타일 아오낭 리조트가 있습니다. 자, 이쪽 지역은 호텔이 많습니다. 자, 차다 끄라비가 우측에 보입니다. 자, 위로 올라가면 차다 끄라비입니다. 자, 여기는 마리나 익스프레스입니다. 우리에게 널리 알려져 있죠? 예. 푸켓의 까따비치에 있는, 까따 까론비치에 있는 슈가 마리나하고 같은 계열입니다. 그래서 마리나 익스프레스. 자, 여기는 크라비 아오낭 지역에서 끝지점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이쪽은 좀 호텔이 저렴한 게 특징입니다. 아무래도 아오낭 비치에 멀면 멀수록 호텔 인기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지금 많은 샵들이 문 닫아 있습니다. 이번 코비드 나인틴으로 가장 피해를 본 지역이 끄라비입니다. 그래서 많은 샵들이 현재 문 닫아 있습니다. 많이 문 닫고 철수, 철수했습니다.
네, 오늘은 화요일날 오전 열한 시인데 보통 때 같았으면 차가 많을 텐데 차들은 별로 없고 오토바이만 몇 대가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자, 슈가 마리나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끄라비의 상징이죠. 예, 끄라비의 높은 산입니다. 자, 지금 마사지샵 for sale로 나왔습니다. 자, 뒤에는 세븐일레븐이 보입니다. 아, 오늘은 영업하는 것 같습니다. 자, 건너편은 저렴한 레스토랑들이 보입니다. 자, 여기 코지, 예, 요 길목에는 호텔들이 안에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센, 아, 센타라 끄라비도 요 안에 있죠. 자, 많이들 문 닫아 있습니다. 여기는 영업하는 것 같습니다. 뷰티 살롱 마사지 해가지고. 자, 우측은 완전 뭐 다 문 닫은 것 같습니다. 전멸입니다.
예, 반은 문 닫고 반은 열려 있고요. 자, 왼쪽은 블루스 호텔입니다. 요즘 주목받고 있는 사성급 호텔이죠. 자, 여기는 손님이 좀 많은 것 같습니다. 차들이 많은 거 보니까. 예. 자, 우측은 두시 디투 아오낭입니다. 현재 이곳도, 어, 보통 때 가셨으면 지금 이 시기에 사천 밧 이상일 텐데 현재 천사백 밧입니다. 천삼백, 천사백 밧 조식 포함이요. 자, 두시 디투 마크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두시 디투 다음에는 우리에게 널리 알려진 아바니가 있습니다. 아바니 크라비 아오낭 호텔이 예, 두시 디투 아오낭 옆에 위치합니다. 이 아바니 아오낭은 원래 예전에 아오낭 클리프 리조트였습니다. 근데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아바니 예, 크라비 아오낭으로. 자, 아바니 크라비 아오낭 리조트에는 이와 같이 맥도널드 햄버거 샵이 있고요. 세븐일레븐이 위치하고요. 그리고 스타벅스가 보입니다. 네, 스타벅스 옆에는 어, 와츠 부장이 있, 와츠 매장이 있습니다. 자, 길 건너에는 어, 여행, 조그만한 여행사, 타투 약국들이 보이고요. 자, 화요일날 오전 열한 시 모습인데 차들은 거의 없고 오토바이들만 왔다 갔다 합니다. 자, 왓슨 매장입니다. 자, 길 건너에는 한 집 걸러서 문 닫아 있는 게 보입니다. 자, 여기는 저렴한 호텔이고 그 밑에 마사지샵이 있습니다. 예, 아직도 영업 중입니다. 자, 왼쪽에는 커피클럽이 위치합니다.
자, 서브웨이가 보입니다. 서브웨이 샌드위치가요. 자, 이렇게 도로변에 있는 레스토랑보다 이렇게 고, 골목 안에 레스토랑이 저렴한 경우가 많은데요. Thai food, seafood 비비큐 해가지고 이십 미터 안쪽에 가면은 이렇게 오십 바트부터 시작한다고 해가지고 나옵니다. 자, 현재, 어, laundry 서비스가 일 킬로그램에 오십 바트, 자, 세탁하는데 오십 바트 쌉니다. 자, 이것도 다림질에서요. 다림질 안 하면은 일 킬로그램에 삼십오 바트, 매우 저렴합니다. 빨리 세 시간, 네 시간 내에 빨리 하고 싶으면은 일 킬로그램에 백 바트라고 합니다. 자, 우측에는 많은 샵들이 문 닫아 있습니다. 자, 아케농, 아, 아, 아오낭 오키드 리조트가 왼쪽에 보이고 있습니다. 자, 드디어 여기서부터는 아오낭 비치가 가깝습니다. 레츠 릴렉스가 우측에 위치합니다. 자, 여기서 아오낭 비치까지는 백 미터 정도밖에 안 되죠. 자, 피자 컴퍼니가 지금 보고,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인도 음식점 탄두리 나잇이 보입니다.
자, 이곳에서는 크라비 타운 가는 버스 정거장이 곳곳에 있는데, 지금 길 건너에 있는 것처럼 버스 정류장 마크가 있습니다. 예, 저 버스는 크라비 타운을 지나서 공항까지 갑니다. 자, 환전소가 있고요. 여기 버거킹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스 정류장은 이와 같은 마크가, 아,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 표시가 되어 있죠. 예, 여기서 공항버스 타고 또 크라비 타운 가는 버스도 탑니다. 자, 여기는, 아, 여행사고요. 자, 드디어, 예, 아오낭 비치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샵도 있고요. 자, 아오낭비치 지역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자, 우측에 이와 같이 수영복도 팔고요. 에, 투어 판매하는 조그마한 거래 여행사도 보이고요. 에, 약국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왼쪽은 아오낭 비치입니다. 자, 아오낭 비치를 따라서 이렇게 주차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아오낭 프린스빌 위치가 참 좋습니다. 아오낭비치 건너편에 있으니까요. 아오낭 프린스빌 위치 좋습니다. 자, 왼쪽엔 더 커피 클럽이 있고요. 왓슨이 있고 맥도널드가 있습니다. 자, 지금 일부 샵들이 문 닫혀 있고요. 자, 여기는 아오낭비치 해안가 도로입니다. 자, 지금 비수기를 맞아서 리노베이션 하는 곳도 있고요.
자, 아오낭비치의 상징이죠. 여기 청새치인가요? 자, 음료점도, 예, 에그타르트가 있습니다. 미스터 타르트라고 해가지고. 자, 일부 샵들 문 닫혀 있고요. 예, 세븐일레븐이 보입니다. 자, 우측에 문 닫혀 있고요. 예. 자, 레스토랑도 문 닫혀 있고요. 자, 아오낭 비치 리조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예, 아오낭 비치 리조트는 제가 예전에 숙박해 본 적이 있는데 위치는 좋은데 시끄럽습니다. 예, 좀 룸이 낡았고요. 자, 이렇게, 어, 어, 수영복, 구명 자켓, 물놀이 기구, 튜브 등등을 판매하는 곳이 있습니다. 네, 버거킹이 보이는데 문 닫았습니다. 자, 의류점이 보이고요. 물놀이 기구 판매하는 점이 보입니다. 아, 스노클링 장비 섭해갖고 다양한 장비들을 판매합니다. 아, 오리발도 보입니다. 자, 패밀리마트 지금 문 닫았습니다. 자, 여기는 유명한 레스토랑이죠. 예, 아오낭 비치에서 제일 깔끔한 레스토랑입니다. 완나 플레이스라는 곳이죠. 타이 스위스 푸드라고 하네요. 뭐 스위스 음식이 나오는가 봅니다. 자, 왼쪽은, 예, 아오낭비치 끝, 끝나는 지점입니다. 자, 저는 아오낭비치 상가 지역을 좀 더 탐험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저 위까지 연결되죠. 예. 자, 이쪽은 유동인구가 없고 호텔도 별로 없다 보니까 많이들 문 닫았습니다. 자, 우측은 완전 전멸입니다.
블랙캐넌 커피샵이 보입니다. 저 왼쪽에는 약국 보이고요. 아, seafood 레스토랑이 보입니다. 자, 이쪽은 어, 샵들이 거의 다 닫은, 닫는 분위기입니다. 사람도 없으니까. 차들도 별로 안 다니네요. 자, 이쪽은 거의 다 붙는, 닫는 분위기입니다. 영업이 안 되니까. 자, 여기는 어, 크라비 리조트 입구입니다. 자, 오래된 리조트죠. 근데 자연환경은 멋진데 오래돼서 좀 낡은 느낌이 있는 곳입니다. 자, 왼쪽에 크라비의 상기, 크라비 호텔 대표 중에 하나인 크라비 리조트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왼쪽은 크라비 리조트 입구입니다. 자, 기차 모양이 인상적이죠. 기차 앞부분. 자연환경이 멋진 곳인데 조금 낡은 느낌이 있습니다. 자, 크라비 리조트 건너편에는 이렇게 상가가 있습니다. 마사지샵이 있고 seafood 레스토랑이 있고요. 자, 크라비 리조트까지 해서 에, 크라비 아오낭비치 상가지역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자, 저는 다시 아오낭비치를 촬영하겠습니다.